이번 시간은 투자 및 유형자산 중에서 유형자산의 취득가액이 중요한 내용이 될 겁니다. 그러면 투자자산 보시면 투자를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에 장기 금융상품, 장기성 예금이 있어요. 근데 뒤에서 문제에서 보여주시면 당좌 개설 보증금이 있어요. 이것은 사용 제한이 있는 예금으로서 특정 현금과 예금이란 계정 과목을 사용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가증권 배웠죠? 매도 가능 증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부동산, 투자 목적 또는 비영업용 자산을 투자 부동산으로 회계 처리합니다. 그리고 장기 대여금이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그러면 유형자산의 취득가액 할 적에 국공채 등을 불가피하게 매입하는 경우, 즉 채권의 매입가액과 현재 가치와의 차액은 유형자산의 취득가액을 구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채권의 액면가액이 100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시점 100만 원 주고 샀는데 이것을 5년 후에 받는다 이겁니다. 따라서 현재 가치를 보면 80만 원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할인했을 경우 결국 20만 원을 추가 주고 산 겁니다. 따라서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대변에 차량 운반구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 액면가액 갖고 현재 가치 차이 20만 원에 대해서는 차량의 취득가액, 즉 유형자산 취득가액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괄 취득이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상대적 공정가치에 비례해서 안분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있죠. 아파트를 취득했으면 토지하고 건물입니다. 요것에 대해서 공정가액이 있으면 그거에 비례해 갖고 안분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전산회계 1급에서도 배웠지만 철거 비용이 있어요. 결국 목적이 뭐냐? 토지 사용 목적이다. 이럴 경우 타인 소유 건물 취득 후 철거했을 경우 회계처리는 토지의 취득원가 되는 거죠. 근데 자가 건물을 철거했어요. 이때는 내가 사용하던 유형자산이 있죠. 이것을 처분했다고 가정해갖고 영업의 비용, 즉 유형자산 처분 손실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철거하다 보면 거기에서 폐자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러한 폐자재 매각해갖고 수입이 발생했죠. 이럴 때는 토지 또는 유형자산 처분 손실에서 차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철거 비용에 대한 예제를 보도록 할게요. 토지와 건물 취득가액 10만 원을 현금 취득하여 건물을 철거하고 철거 비용 10,000원을 현금 지급했다. 결국 건물은 필요가 없어요. 토지를 사기 위해서 취득한 거죠. 즉 토지 구입 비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철거 비용, 이것은 토지의 취득 부대 비용이 되는 거죠. 따라서 차변에 토지, 대변에 현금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보시면 이번에는 새로운 건물을 신축하기 위해서 사용 중이던 건물을 철거하고 철거비용 10,000원을 현금 지급하다 이렇게 했죠. 결국 취득가액하고 감가상각 누계액 차감한 장부가액은 5만 원이죠. 이것을 처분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분 손익은 결국 처분가액은 제로죠. 여기에 장부가액 5만 원하고 철거비용 10,000원을 현금 지급했다고 그러죠. 결국 유형자산 처분 손실 6만 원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대변의 건물과 동시에 감가상각 누계액을 날리시고 그리고 철거비용 10,000원이죠. 그리고 차변의 유형자산 처분 손실 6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가건설, 즉 내가 집을 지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재료비, 노무비, 경비 등의 지출이 있으면 이게 취득가액을 구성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무상 취득했어요. 이때 취득한 자산의 공정가치가 유형자산의 취득가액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차변의 유형자산 하면서 대변에 무상으로 취득했기 때문에 자산 수증 이익 이렇게 회계 처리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현물출자 개념 아실 겁니다. 주식의 발행 대가를 자산으로 받은 겁니다. 이럴 경우 원칙은 취득한 유형자산의 공정가치가 유형자산의 취득가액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취득한 유형자산의 공정가치가 불분명하대요. 이럴 때는 발행하는 발행 주식의 공정가치가 있다면 이걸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교환취득, 이것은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전산회계 1급에서 나왔던 내용이죠. 즉 차량하고 차량을 구입했어요. 동종자산이라고 합니다. 이럴 경우. 그리고 효용이 동일할 경우 동종자산 간의 교환이라고 하죠. 근데 차량하고 기기장치를 교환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종자산이라고 합니다. 아예 다른 효용을 되는 거죠. 이럴 경우에 요 차량의 공정가치로 해갖고 우리는 처분 손익을 계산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에 동종자산의 교환은 장부가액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형자산 처분 손익이 안 나타나요. 근데 아래 이종자산 교환과는 공정가치로 처분한 것으로 되니까 공정가액법이라고 하면서 유형자산 처분 손익이 나타납니다. 즉 동종자산은 장부가액법, 그래서 제공한 자산의 장부가액이 취득원가가 돼요. 따라서 교환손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종자산은 공정가액법이라고 해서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로 해갖고 취득원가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유형자산 처분 손익이 인식되는 거예요. 만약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가 불분명 시에 취득한 자산의 공정가치로 하게 돼 있다는 거. 그리고 교환 시 현금을 수수할 수 있죠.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현금 수수를 반영해서 취득가액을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동종자산 교환 시 현금 수수가 유의적이다. 즉 의미가 있다는 표현입니다. 결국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동종자산 간의 교환을 보지 않고 이종자산 교환을 본다. 즉 동종자산 간의 교환이지만 거기에 현금이 가미됐는데 현금이 아주 크다고 생각하시면 결국 그것은 이종자산 간의 교환으로 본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교환거래 지금 배웠던 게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서 원칙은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수익인식은 다르게 돼 있어요. 반대의 경우죠. 제공받은 재화의 공정가치로 돼 있어요. 따라서 요게 왜 그러냐면 유형자산은 우리가 구입하는 거죠. 따라서 유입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있어요. 요것을 감안해 갖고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수익인식은 우리 배웠죠? 유출시장, 즉 판매시장에 팔았을 경우 제공받은 재화의 공정가치로 수익을 인식한다는 거. 그래서 기본 개념이 틀려요. 즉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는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죠. 그럴 경우 수익인식은 반대의 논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공받은 재화의 공정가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것은 어디서 수익인식에서도 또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예제를 보도록 할게요. 사용 중이던 기계 A 취득가액 10만원, 감가상각누계액 4만원, 결국 장부가액은 6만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토지와 교환했다. 결국 이종 자산 간의 교환이 되는 겁니다. 교환 시 기계의 공정가치는 11만원이다 이렇게 했죠. 그러면 기계 A 6만원 장부가액이죠. 그리고 토지는 공정가치를 지금 현재로서 모릅니다. 즉 이종 자산 간의 교환이 되는 겁니다. 이곳에 기계 A의 공정가치는 얼마입니까? 11만원이죠. 결국 이 토지가 얼마로 보면 되겠어요. 둘 간에 교환했으니까 즉 이 토지의 공정가치도 11만 원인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공정가치로 처분한 금액이 11만 원이니까 지금 장부가액이 6만 원이니까 이익이 얼마 발생했어요? 5만 원의 처분 이익이 발생되는 겁니다. 처분 손익은 처분가액 11만 원에 장부가액 6만 원이죠. 5만 원 이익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회계 처리를 해보면 대변의 기계장치 동시에 감가상각 누계 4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토지가 얼마? 11만 원 공정가치 구했죠. 11만 원. 그리고 대변의 유형자산 처분이익 5만 원이 나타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동종자산 간의 교환이죠. 사용 중이던 기계와 같은 종류의 C 기계와 교환했다. 교환 시 기계 B의 공정가치는 11만 원이다. 의미가 없습니다. 즉 기계장치 B 16만 원이죠. 장부가액에 기계장치 C하고 교환했어요. 이때 효용이 동일하죠. 따라서 이 기계장치는 얼마라고요? 16만 원으로 보겠다 이겁니다. 따라서 대변의 기계장치 B 20만 원하고 감가상각 2개 4만 원하고 차변의 기계장치 C 16만 원, 즉 동종자산 간의 교환에서는 처분 손익이 인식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장부가액으로 새로운 자산의 취득가액이 구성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비품 취득가액 10만 원, 감가상각 2개 4만 원과 차량 운반구를 교환하면서 현금 2만 원을 지급했다. 교환 시 비품의 공정가치는 모르나 차량 운반구의 공정가치는 11만 원이다. 이렇게 했어요. 결국 비품하고 차량하고 이종 자산 간의 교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장부가액 얼마? 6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다가 얼마를 더 줬어요? 현금 2만 원을 더 줬어요. 그러면 이 차량의 공정가치를 지금 줬죠. 차량 운반구의 공정가치는 얼마? 12만 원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비품의 공정가치를 알 수 있겠죠. 이 차량하고 비품하고 현금 주면서 차량을 교체했는데 이게 얼마입니까? 공정가액 10만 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처분 손익은 처분가액, 공정가액이죠. 10만 원하고 장부가액 6만 원 해서 4만 원의 이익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것에 대해서 회계처리 대변에 비품하시고 감가상각 2개 4만 원 날리죠. 그리고 차량 운반구 12만 원 하면서 현금 2만 원 줬죠. 그리고 유형자산 처분 이익 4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기 연불금의 미래 현금 유출액의 현재 가치로 유형자산의 취득가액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전산세무 2급에 이제 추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정부보조금 또는 국고보조금, 즉 상환 의무가 없어요. 상환 의무가 없다는 것은 부채가 아니라는 얘기죠. 이럴 경우에 자산의 취득가액에서 차감하여서 표시합니다. 즉 자산의 내용연수에 따라서 감가상각을 하죠. 동시에 국고보조금도 마찬가지로 내용연수에 따라서 감가상각하고 상계하게 돼 있다는 거. 이럴 경우에 지금 비용을 마이너스하죠. 결국 수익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분 시에는 정부보조금 잔액을 처분 손익에 반영한다는 거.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한번 회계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부보조금 상환 의무가 없고 추후 기계장치의 취득에 사용될 예정이다. 10,000원을 보통예금으로 수령했다. 그러면 차변의 보통예금이죠. 그리고 대변의 정부보조금 합니다. 이것은 보통예금을 차감하는 항목으로 표시되는 거예요. 따라서 부분 재무상태표를 보시면 보통예금 10,000원이 들어왔어요. 여기에 정부로부터 보조금, 즉 대변에 있던 거 차변에 표시되니까 마이너스를 해갖고 보통예금 잔액은 제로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7월 3일 기계장치를 10만 원에 취득하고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했다. 그러면 차변의 기장치 대변에 보통예금이죠. 그리고 동시에 이젠 정부보조금 대변에 있던 거 보통예금 차감했던 것을 차변으로 하면서 정부보조금 기계장치 차감으로 표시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부분 재무상태표를 보시면 기계장치 10만 원이죠. 여기에 정부보조금 지금 대변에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해갖고 우리 기계장치의 장부가액은 9만 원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보통예금 차감해서 기계장치 차감으로 변경되는 분개가 요 위에 있는 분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12월 31일 날 내용연수 5년 잔존가치는 없는 것으로 가정하고 정액법으로 감가상각비를 계산해라. 그러면 감가상각비 계산할 수 있죠. 지금 6개월 한 거예요. 즉 10만 원에서 5년 하면 매년 얼마씩 2만 원씩 하는데 지금 6개월치라는 거죠. 따라서 10,000원이 되는 겁니다. 동시에 국고보조금도 제거한다고 그랬죠. 따라서 정부 보조금 10,000원 나누기 5년하고 그리고 1년에 얼마씩? 2,000원씩이죠. 근데 6개월치니까 1,000원을 제거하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차변의 감가상각비, 대변의 감가상각 2개, 이것은 감가상각에 대한 회계처리죠. 그리고 국고보조금에 대해서 대변의 감가상각비 제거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차변의 정부보조금 1,000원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감가상각비는 차변에 10,000원, 대변에 1,000원이니까 순수한 감가상각비는 9,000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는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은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즉 순장부금액 갖고 취득가액에서 정부보조금을 차감하고 내용연수로 나누면 요게 감가상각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10만 원에서 10,000원을 차감하고 나누기 5년 6개월간 상각이죠. 그러면 9,000원이 순수한 감가상각비 금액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감가상각 누계액은 10,000원입니다. 즉 감가상각비하고 감가상각 누계하고 금액이 틀려져요. 그러면 부분 재무상태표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결국 기계장치 취득가액 10만 원, 정부 보조금 9,000원, 그 다음에 감가상각 누계액 10,000원, 기계장치의 장부가액은 81,000원으로 나타내게 돼 있어요. 차입원가를 보시면 금융비용 자본화라고 표현합니다. 결국 원칙은 이자비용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취득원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원칙을 이자비용을 하겠어요? 비용 처리를 많이 하면 이익을 적게 하죠. 결국 보수주의 관점에서 차입원가에 대해서는 원칙 이자 비용으로 하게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차입금에 대한 차입 원가를 얘기하는 거죠. 즉 이자 비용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즉 차입금과 사채에 대한 이자 비용이죠. 그리고 사채 발행 차금 상각액 또는 환입액도 마찬가지로 이자 비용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현재가치 할인 차금 상각액도 이자 비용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외화 차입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환율 변동 손익도 차입원가로 봅니다. 그리고 차입과 관련한 직접적으로 관련하여 발생한 수수료, 즉 은행에 차입금을 빌리러 갔는데 거기에 수수료가 발생했다. 이럴 경우에는 차입과하고 직접적으로 관련하여 발생한 수수료를 봐갖고 이것도 차입원가, 즉 이자 비용으로 보겠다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대해서 공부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